자, 우리 이거 지난 시간에 시작하면서 시험도 봤었죠. 기억나요, 이거? 시험도 봤던 거. 한 번 더 볼게요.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 여기서 <clears throat> 세 가지 본다 했습니다. 첫 번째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두 번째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세 번째는 알파 베타 감마 세 개 곱한 거 이렇게. 자, 하나씩 좀 해볼게요. 일단 내가 이 차에서도 그렇고 삼 차도 마찬가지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때는 요 맨 앞에 있는 가장 높은 차수의 계수가 a처럼 숫자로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걸 어떻게 했죠, 우리? a로 나눴어요. 이렇게 어, 쭉 나눴습니다. 자, 이렇게 나눈 상태에서 그 다음에 자리를 하나씩 찾아서 갔었죠. 먼저 세 개 더한 거부터 볼까요? 자, 세 개 더한 거는 이 차항 계수에 마이너스 붙인 자리. 그럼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 요거였고요. 두 번째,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는 그냥 요거였죠. a분의 c. 마지막 세 번째, 셋이 갖다가 싹 다 곱한 건 얼마였어요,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d였죠. 그래서 여기 마뿔마 이런 식의 약간 부호의 규칙도 있었고요. 자리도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자리입니다. 됐어요? 요게 이제 저번 시간에 많이 했었던 내용들이고, 요걸 갖고서 우리 뒤에 그 백칠십 쪽 잠깐 볼까요? 백칠십 페이지. 거기서 이제 그 많이 풀었죠, 문제를 저번 시간에. 그래서 이제 요거 어, 연클 풀어보면서 좀 연습해보라 했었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풀어오셨는데 많이 틀린 게 이제 이백십육 쪽, 연클 이백십육 쪽에 보시면 이십이 번부터 있죠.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요렇게 여섯 문제인데 유형으로 따지면 두 개입니다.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내가 이십이 번 하나 하고 여러분들이 이십삼 번 하고 이런 식으로 할 테니까 하나씩 좀 같이 차근차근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이십이 번 먼저 볼게요. 이백십육 쪽에 있습니다. 이십이 번. 자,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 있어요. 요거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건데 우리 늘 찾는 거 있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 감마지. 그리고 요거 먼저 우리 찾아놓고 갑시다. 지금은 세제곱의 계수가 일이잖아, 얘들아. 일이기 때문에 얘는 그 자리랑 부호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셋이 더한 거는 요 자리죠, 그쵸? 요 자리인데 그냥 들어가나요? 부호가 바뀌어서 들어가나요? 바뀌어서. 그럼 얘는 삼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거 요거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곱해가지고 더한 거는 그 다음 자리에서 그대로 쓰는 거죠, 얘는. 그 다음 마지막 셋이 다 곱한 거는 얼마일까요?
오케이. 요거에서 이렇게 이제 바꿔서 쓰면 됩니다. 부호를. 됐을까요? 근데 이제 거기서 찾으라는 걸 보니까 이런 걸 찾으래요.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일 이런 걸 찾으라고 했었습니다. 자, 요거 뭐 곱셈 공식 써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하나씩 다 곱해도 괜찮습니다. 하나씩 좀 곱해볼게요. 얘네들이 곱하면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그리고 일 요래 나오겠죠? 그 다음에 뒤에 감마 플러스 일이랑 또 한번 곱해, 곱할게. 알베 감, 알파, 베타, 그 다음에 알파, 감마, 알파, 베타, 감마, 베타, 감마 일 이렇게 항이 총 여덟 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얼마? 하나씩 불러줄까요? 얘는 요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이고 그 다음에 밑줄 두 개 친 거 요렇게 세 개 더한 건 얼마죠? 마이너스 이고요. 그 다음에 물결 표시 요렇게는 얼마죠? 세 개 더한 건 삼이죠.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에 일까지 있죠. 그쵸? 일까지. 요거 싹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요 자리가 마이너스 팔, 요게 이제 사니까 더했을 때 답은 얼마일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볼 때 요거 찾는 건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충분히 잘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요런 거에서 그 전개하는 거 있죠. 여기서 전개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아마 힘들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이십삼 번 있죠. 이십삼 번. 그 문제 한번 좀 해볼 거고요. 어, 얘도, 얘는 근데 내가 전개해놨잖아, 그치? 전개해놓고 그 식이 똑같잖아요. 이것만 다르고 요거 세 개만 다르고 요 식 자체는 똑같으니까 만약에 전개하기 귀찮으면 이거 보고서 해도 괜찮고요. 어, 한번 이십삼 번 문제만 좀 해볼게요. 요거는 전개 자체가 똑같으니까 내가 안 해드려도 되겠죠. 이거는 이, 이라고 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유형 이십오 번 한번 볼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같이 또 근과 계수의 관계인데 그 전개를 해야 될 대상식이 조금 다르죠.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베타 플러스 감마, 감마 플러스 알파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은 먼저 여기서도 이거부터 찾고 가겠습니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하나씩 찾을게요. 자, 셋이 더한 거부터 가겠습니다. 더한 거는 이 차 계수 자리에서 마이너스 붙은 거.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두 개씩 한 거는 어때요? 두 개씩 한 거는 그냥 일 차 계수 자리죠. 그렇죠? 얘는 일이고요. 마지막 세 개 곱한 거는 얘는 요거를 뒤집으면 되겠죠. 어, 삼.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전개를 해야 되는 대상식을 보겠습니다. 요식과, 아이고, 베타인데. 요식과 요, 요식 이렇게 이제 있죠. 근데 요거를 다 전개하면 힘들다 했었습니다. 지난주에도. 그래서 얘를 어떻게 했었냐면 요식 한번 봐볼까요? 요거를 좀 이용을 했었는데 잘 보세요. 알파랑 베타랑 감마를 더한 게 마이너스 이죠. 그쵸? 근데 여기서는 알파랑 베타만 더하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요 감마를 살짝 넘겨 이쪽으로. 그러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나왔거든. 요거 이해될까? 그럼 요 자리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감마.
그러면 얘는 뭘까? 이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베타가 나오겠죠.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얘네 세 개를 곱하는데 얘들아, 이 세 개가 다 마이너스가 엄청 많잖아. 그래서 마이너스를 앞으로 쭉쭉쭉 끌어내면 마이너스가 세 개가 나올 거예요. 그쵸? 그러면 최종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이 플러스 감마, 이 플러스 알파, 이 플러스 베타 요거를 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전개를 해야 될 식이 요 식에서 요 식으로 이제 바뀐 거야. 됐을까? 자, 그러면 아까 했던 이 이십 몇 번이니? 이십이 번 요 유형하고 얘가 이제 좀 비슷하죠, 그쵸? 어, 이 마지막에 전개해가지고 계산하는 거, 그거 자체는 좀 비슷합니다. 그렇게 해서 전개를 하시고 답을 내면 되는데 얘는 내가 끝까지 전개 안 하겠습니다. 아까랑 식 자체는 비슷하니까. 그러면 여러분도 식 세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전개하고 답 좀 구해볼 건데 몇 번 해볼까요? 이십육 번 해볼까요? 이십육 번. 어, 이십육 번에 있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요식 그대로 쓰면 안 돼요. 이십육 번은. 이십육 번은 조금 다른 식 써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셋이 더한 건 얼마? 알파, 베타, 감마 더한 건 일이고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건 이. 그 다음에 세 개 다 곱한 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케이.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바꿀 거냐면 요 식을 활용을 하면 얘는 일 마이너스 감마, 요거는 일 마이너스 알파, 요거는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베타.
오케이. 이렇게 하고서 쭉 전개하시면 되겠죠? 하나씩 하나씩 귀찮지만 전개해 주시고 최종 답은 삼 나올 겁니다. 삼.
근데 이십오 번 답 뭐였어요?
이십오 번은 답이 마이너스 오였고요. 이십육 번은 답이 삼입니다. 삼. 자, 아무튼 지난 시간에 우리 요런 거 많이 했고요. 이제 오늘 요걸 갖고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개념 원리로 와볼게요. 개념 원리의 백육십칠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는 거는 저번 시간 거에 완전 반대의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 시간에는 이렇게 지금 식이 나와 있고 이걸 갖다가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하나, 둘, 세 개를 구한 거잖아. 그쵸? 근데 지금은 반대야. 뭐 할 거냐면 식을 몰라. 식을 모르는 상태에서 요거를 갖고 식을 세우는 거야. 이렇게 거꾸로. 자, 하나씩 좀 해볼게요. 어, 일단 얘는 그 밑에 있는 저기 말고요. 그 뭐지? 설명 말고 바로 예시 한번 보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자, 칠판 보세요. 세 근이 세 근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세 근. 그리고 x 세제곱 가장 높은 차수의 계수, 요거의 계수는 그냥 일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식을 한번 세워볼 건데, 자, <clears throat> x 세제곱 계수가 일이니까 그냥 요걸로 출발하겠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x제곱하고 요 앞에다가 뭔가 계수를 쓸 거잖아, 얘들아. 그치? 근데 이 앞에 계수 자리가 무슨 자리랑 관련이 있었냐면 알파랑 베타랑 감마 더한 거랑 관련이 있었죠. 그쵸? 자, 일단 세 개 한번 더해 보겠습니다. 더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더하면 마이너스 이인 거 보일까요? 근데 우리 요 자리, 요 제곱자리 앞에 붙어있는 거는 그대로 들어갔어요? 아니면 거꾸로 반대로 들어갔어요? 이거 반대로 들어갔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할 수 있겠어요? 거꾸로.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clears throat> x 앞에 들어가는 요거 찾겠습니다. 자, 얘는 뭐랑 관련이 있냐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더한 거 요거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두 개씩 두 개씩 곱해서 더하라는 소리야. 둘이 곱하면 얼마?
삼.
삼. 그 다음에 둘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 세 개를 쫙 더하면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이번에는 이 마이너스 오가 그냥 들어갈까요? 거꾸로 들어갈까요?
그냥.
여긴 그냥 들어간 자리죠. 그쵸? 마이너스 오. 하나 남았습니다. 나, 나머지 하나는 뒤에 이제 상수항인데 요 상수항 같은 경우에는 세 개를 쫘라락 다 곱하는 거죠. 그쵸? 자, 얘네 셋 다 곱하면 얼마? 육인데 이거 그냥 들어가요? 아니면 거꾸로 들어가요? 반대로 바뀌어서 들어가죠. 그래서 요 자리랑 요 자리는 반대로 바뀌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예쁘게 쓸게요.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육이라 썼어. 자, 이거 답일까 아닐까?
답.
답 는 영.
는 영?
그렇죠. 방정식이니까 는 영 꼭 세워야 돼요. 하면 답이 이제 요게 됩니다. 요거 할 수 있겠어요? 요거 해볼 수 있겠어? 어, 그러면 요거 연습 좀 해볼까 한번 우리? 자, 넘어가서 백육십구 쪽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자, 백육십구 쪽에 그 여러분들 저번에 삼백오십사 번 풀었죠? 그쵸? 삼백오십오 번에 보시면 지금처럼 식 세우는 거 세 문제 있습니다. 맞나요? 세 개. 어, 요거 세 개 빨리 좀 다 풀어볼게요. 삼백오십오 번에 세 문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하나씩 좀 풀어볼게요. 해보세요. 자, 세 개 다 x 세제곱이 앞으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씩 좀 볼게. 먼저 셋이 다 더해보세요. 세 근의 합 얼마?
<laughs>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근데 그 마이너스 오를 그대로 못 쓰죠, 이제. 요거는 플러스 오엑스제곱. 일단 이렇게 써야겠죠. 플러스 오엑스제곱. 여기부터 틀리진 않으셨죠? 그 다음에 다음 자리 볼까? 이 다음 자리는 두 개씩 곱하는 거죠. 자, 얘네 곱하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곱하면 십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팔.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얘는 그대로 쓰면 되고 이렇게. 마지막은 셋이 곱해서 마이너스. 자, 셋 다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아니 이십.
플러스 이십사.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사 쓰고 는 영 쓰면 되겠죠. 요게 일 번 답. 자, 이 번 일 플러스 루트 삼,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자, 이번엔 루트가 있다. 첫 번째, 세 개 다 더해보세요. 셋 다 더하면 얼마 나와요?
얼마 나와? 세 개 더하면? 영이죠, 그렇죠? 영이면 이 차항 앞에 쓸 거 없어요. 어, 그 다음에 다음 거 두 개씩 곱해볼게요. 이렇게 둘이 곱하면, 아이고. 이렇게 둘이 곱하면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루트 삼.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죠? 자, 세 개 다 더하시면 없어지니까 이게 마이너스 육이죠. 그렇죠? 이 마이너스 육은 그대로 쓰면 됩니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지막 셋 다 곱해봅시다. 얘네 얘네 곱하면 마삼이고 여기까지 곱하면 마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곱하면 플러스 사인데 얘는 거꾸로 반, 반대로 써야겠죠. 마이너스 사 하고 는 영 쓰시면 됩니다. 요게 이 번 답. 마지막 삼 번은 이제 i도 있죠. 자, 마이너스 일하고 삼 뿔 i 삼마 i. 요거 세 개 먼저 더해보겠습니다. 더하면 얼마니? 쭉 더하면 얼마예요, 저거?
오. 오.
오죠? 오. 어. 뭐 더하라는데 이렇게 막 오 거리고 있어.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씩 곱할게. 일에 둘이 곱하면 마삼 마 i, 일에 둘이 곱하면 어, 구 마이너스 i 제곱, i 제곱 얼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플러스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래 곱하면 어, 삼마 i. 그러면 마 i랑 뿔, 뿔 i 어디 갔어? 뿔 i, 아, 여기 삼 뿔 i구나 이게, 그치? 이게 삼 뿔 i네. 마 미쳤구나. 마삼, 마삼 뿔 i죠. 그러면 얘네 둘이 없어지니까 계산하시면 요게 마이너스 육이고 요렇게가 십이죠, 그렇죠? 그래서 사가 나올 거고요. 사 엑스 쓰시면 되고 마지막 셋 다 한번 곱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곱하면 얼마니? 얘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
어, 구 빼기 i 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게 십이고 요거까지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죠. 근데 여기 들어갈 때는 방향이 반대니까 이쪽은 플러스 십 하고 는 영까지 써주면 이게 삼 번 답. 세울 수 있겠어요, 이거? 자, 그럼 요거 갖고서 조금 더 어려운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백칠십일 페이지 보세요. 자, 백칠십일 페이지의 그 위에 있는 필수 예제 팔 번 보겠습니다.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있대요. 이렇게 세 근이 있고요. 요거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자 했습니다. 그러면 요거부터 구합시다. 알파, 베타, 감마 더하면 얼마일까요? 더하면 삼이고요.
삼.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두 개씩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는 마이너스 이고요. 알파, 베타, 감마 셋 다 곱한 거는 일이죠. 오케이, 잘 찾았습니다. 자, 새로운 방정식을 구할 건데 새로운 방정식의 세 근이 누구누구 누구냐면 이거, 이거, 이거야 이렇게. 자, 차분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x 세제곱은 먼저 쓰고요. x 세제곱 쓰고 그 다음에 뭐 써야 되냐면 세근의 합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자, 셋 다 한번 더해볼까 이거? 셋이 더하면 뭐가 나오니 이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다가 얼마 더한 거야? 삼을 더한 거죠. 자, 이게 원래 기존에 삼이었잖아. 그치? 삼이니까 삼 더하기 삼은 얼마? 육인데 반대로 들어가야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 됐을까요? 어. 자, 그 다음에 두 개씩 두 개씩 곱해보겠습니다. 여기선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렇게 둘이 곱하면 뭐 나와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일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베타 감마 베타 감마 일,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곱하면 알파 감마 알파 감마 일 이렇게 나와요. 이 열두 개를 다 더해줘야 됩니다. 열두 개를. 자, 근데 생각보다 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요 세 개 더한 거 얼마? 마이너스 이, 옳지. 그 다음에 요렇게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더한 게 두 개씩 있죠. 그쵸? 그러면 하나 더한 건 삼이니까 이건 얼마겠어? 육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한 거는 삼이겠죠. 자, 얘는 더하면 얼마죠? 칠입니다. 칠. 근데 요 칠은 그냥 쓸까요? 반대로 쓸까요?
반대요.
그냥 쓰면 되죠. 이거는 x자리니까 플러스 칠, 아이, 플러스 칠 엑스 요거 반대로 쓰시면 돼. 마지막, 아 마지막 마지막은 마지막이 더 어렵나? 셋 다 곱하는 거 이렇게 쫙 곱해야 돼요. 이거 어, 쫙 곱해보시면 일단 얘들아 아까 둘이 곱한 게 요거였죠. 그쵸? 요거에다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일에다가 요거 다시 곱해줘야 돼요. 감마 플러스 일 또 곱해주시면 아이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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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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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겠다. 맞다, 길다. 자, 알배감 얼마 요거? 일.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더한 건 얼마? 이렇게 세 개 더한 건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일, 일, 마이너스 이 있으니까 사라지네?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더한 거 삼인데 요거 그대로 못 들어가고 마이너스 하면 답은 이게 답이네요. 이렇게가. 역시나 계산이 많죠. 역시나 계산이 많아요. 저번 시간에 그래서 내가 그 해오라 했던 거고, 그러면 오늘 느낌상 이런 문제를 수업 시간에 풀었다는 거는 연클에도 이런 문제가 많다는 소리겠죠. 자, 한 문제만 이런 거 풀어볼게요. 밑에 삼백육십일 번 볼까요? 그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삼백육십일 번. 얘는 새로운 세 근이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감마분의 일인데 심지어 이렇다고 하면 얘는 통분까지 해야겠죠. 해보세요.
요거 잘 대답 좀 해줘 보세요. 일단은 이거, 이거부터 먼저 볼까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삼이고 두 개씩 한 거는 마이너스 일, 셋 다 곱한 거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러면 새로운 식에서 새로운 식에서 세근 합 좀 보겠습니다. 얘는 우리 통분해야죠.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할게요. 그러면 여기다가는 베타, 감마가 필요하죠. 그렇죠? 그럼 여기 분자에도 베타, 감마. 여기는 뭐 필요해요? 알파, 감마. 그 다음에 이쪽은 뭐 필요하죠? 알파, 베타. 자, 요 세 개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이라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얘는 그냥 일입니다. 근데 쓸 때는 반대로 써야죠. x제곱, 아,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다음 거 가겠습니다. 다음 것도 통분이 좀 필요해 보이죠? 얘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건데 얘는 뭐로 통분할까? 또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 자, 여기는 뭐 필요해? 첫 번째 거는 감마, 두 번째 거 알파, 세 번째 거 베타. 그러면 이렇게 얹혀질 거고요. 밑에가 또 마이너스 일이고 요게 얼마예요 지금? 삼이니까 얘는 계산 결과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죠. 얘는 그냥 그대로 씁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자, 마지막 거, 마지막 거는 그래도 할만하죠. 셋이 곱한 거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인데 그냥 못 쓰죠. 이거는 반대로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맞았나요? 맞으신 분? 맞으신 분 손.
능력을 안 썼는데.
는 영은 써야 돼. 는 영 안 쓰면 틀려요, 이거는. 오케이, 잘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와서 백육십팔 쪽 보겠습니다. 아, 요거 정리할 시간 필요한가요? 정리할 사람 정리하세요. 삼십 초 드릴게요. 자, 다 했죠? 우리 이제 요거 한번 봅시다. 켤레근의 성질. 자, 거기 이제 박스에 나와 있는 거 막 뭐 한 네 줄 정도 나와 있는데 얘들아, 그거랑 하나 비교를 좀 해볼 건데요. 그 앞쪽에 몇 쪽이냐면 백이십 쪽이거든? 백이십 쪽? 백이십 쪽에 보면 박스 두 개인데 그 아래쪽 봐볼래? 아래쪽 박스? 그 백이십 쪽에 있는 박스의 내용하고 백육십팔 쪽에 있는 내용하고 차이점 찾아보세요.
삼 차.
이 차고 삼 차인 거밖에 차이 없죠? 딴 거는 다 똑같아요. 딴 거는 싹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 근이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이면, 아니 Q 루트 M이면 다른 한 근은 뭐냐면 P 마이너스 Q 루트 M 이런 식으로 루트에 마이너스 붙은 거. 요거 이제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한 근이 P 플러스 큐아이면 혹시 다른 한 근 기억나나요? P 마이너스 큐아이 이번에는 요 허수 부분에 마이너스 붙은 거 똑같아요.
마이너스.
삼 차랑 이 차랑 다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 차에서 배웠던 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까먹었다 하시면 뭐 지금 다시 연습하면 되니까. 자, 요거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 좀 보여줄게요. 그 밑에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자, 예제 보시면 삼 차 방정식이 나와 있어요. 삼 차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있죠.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요거의 한 근이 얼마나 나와 있어요? 한 근이 일 플러스 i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일까요? 거기 예제에 있는 거. 자, 그러면 일 플러스 i가 한 근이니까 다른 한 근은 뭘까요? 일 마이너스 i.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 차는 끝났었는데 지금은 몇 차? 삼 차거든? 그럼 삼 차면 근이 몇 개예요? 세 개인데 내가 지금 구해놓은 근 몇 개밖에 없어요? 두 개잖아요. 나머지 하나를 찾아야 돼요. 자, 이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찾냐면 어딜 보고 찾으면 되냐면 여기 있죠. 요거에다 밑줄 하나 쳐볼까? 이 마이너스 삼. 요거를 보고 찾으면 됩니다. 자, 봅시다. 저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알파, 베타, 감마를 더해서 마이너스를 딱 붙인 자리야. 맞니? 맞아? 그러면 마이너스를 붙인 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붙이기 전에는 그냥 삼이었겠죠. 그쵸? 그러면 이 녀석, 이 녀석 모르는 k라는 새로운 근 세 개 더했을 때가 삼이 돼야 된다는 소리야. 자, 세 개 더해서 삼 돼야 돼. 그럼 k 얼마야? k는 일이죠. 그쵸? 그러면 세, 나머지 한 근, 완전 나머지 한 근이 일이란 뜻이야. 일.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여기까지. 그러고 나서 A랑 B를 찾을 건데 A는 무슨 자리였죠? 이거는? R, 배, 배, 감, 감, R 요 자리였죠. 두 개씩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자, 이거 두 개씩 두 개씩 똑같이 곱해서 더하면 돼요. 두 개 곱하면 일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죠. 둘이 곱하면. 얘네 둘이 곱하면 일 마이너스 i고요. 얘네 둘이 곱하면 일 플러스 i겠죠. 그렇죠? 자, 세 개 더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더하면 사입니다. 그럼 a 값은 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마지막 요건 누구 자리였죠?
다 세 개
셋 다 곱하고 마이너스 붙인 자리였죠. 아까 둘이 곱했을 때 이고 여기다가 일까지 곱하면 그냥 이인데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b의 값은 얼마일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찾으면 된다는 소리야. 됐어요? 한 근은 한 근은 이런 식으로 켤레근으로 찾으시고 나머지 하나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찾는 겁니다. 자, 요거 연습 좀 더 해볼게요. 넘어가서 백칠십일 페이지 보겠습니다. 백칠십일 페이지. 이제 필수 예제 구 번 내가 요거 하나만 더 해줄 거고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이, 육십삼 번만 하면 이제 오늘 할 거 다 끝난 거예요. 자, 일단 내가 하는 거 잘 보세요. 자, 필수 예제 구 번 보시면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b는 영 이런 식이 있죠. 아까 봤던 예제랑 비어있는 자리, 모르는 자리가 조금 달라요. 아까는 상수항과 일차항 계수들을 몰랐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뭘 몰라요? 상수항은 여전히 모르고 또 누구를 모르지? 이 이차항의 계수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가 힌트겠어? 이게 힌트지 않을까? 이 마이너스 사. 자, 요 자리 무슨 자리냐면 두 개씩 곱해서 더하는 자리예요. 요거. 그리고 문제 조건을 보겠습니다. 한 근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한 근이 일 플러스 i입니다. 그러면 다른 한 근은 뭐라고 하면 될까요? 일 마이너스 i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거 두 개 말고 삼 차 방정식이니까 또 다른 한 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또 다른 한 근. 요거를 이제 뭐라고 놔볼 거냐면 우리 K라고 한번 놔볼까요? K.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요거는 무슨 자리냐면 두 개, 두 개, 두 개씩 곱해서 더하는 자리예요. 자, 먼저 이렇게 둘이 곱하겠습니다. 곱하면 얼마? 곱하면 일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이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곱하면 어, 이거 안 되는데요? 일단 하세요. K 빼기 케이아이. 이렇게 곱하면 얼마죠?
K 플러스 K
K 플러스 케이아이죠. 자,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씩 곱해가지고 더하면 이게 얼마냐면 i가 사라지면서 이 플러스 이케이가 나와요. 이게 얼마? 이게 마이너스 사예요. 이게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넘어가면 이게 마이너스 육이니까 K 또 다른 한 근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찾는 거예요. 이렇게 딱. 오케이. 요게 이제 마이너스 삼이니까 다 찾았습니다. 거의. 먼저 A부터 찾겠습니다. A는 세 개 더해서 마이너스 붙이는 자리죠. 셋 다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A 값은 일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B 볼까요? B는 무슨 자리냐면 셋 다 곱해서 마이너스 붙이는 자리. 이렇게 둘이 곱하면 이고요. 여기다가 마삼까지 곱하면 이게 마이너스 육이죠. 그쵸? 어, 근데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B는 얼마? B는 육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A랑 B랑 마지막에 더하라 했으니까 최종 답은 칠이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볼 수 있겠어요, 이거? 어, 근과 계수의 관계 쓰는 거고요. 얘는 또 다른 한 근, 이 또 다른 한 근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두 문제 삼백육십이 번, 삼백육십삼 번 이렇게 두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삼백육십이 번부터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이죠. 그럼 다른 한 근 누구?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 나와 있는 힌트를 보니까 이게 힌트야. 이 육이라는 건 뭐냐면 일, 이, 삼 곱해서 마이너스 붙이는 게 육이야. 그러면 얘네 셋이 곱해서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육이 돼야 돼. 그죠? 자, 일단 얘네 둘이 먼저 곱할게요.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뭐겠어? 육이겠죠? 그래야 곱해야 마육이 나오겠죠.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해달라 했으니까 답은 칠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삼백육십삼 번
안에 있다 내가 봤을 때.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오는 영. 아, 이 삼육이는 에이비 구할 필요 없어요. 얘는. 어, 에이비 구할 필요 없죠. 두 근의 합만 구하랬으니까. 요거는 한 근이 이 마이너스 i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두 개 모르겠고 이제 어, 이쪽은 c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한 근은 뭘까요? 이 플러스 i겠죠. 그쵸? 이렇게 하시고 지금도 힌트 되는 걸 보니까 아까랑 똑같아 보니까. 그쵸? 셋이 곱한 거에 마이너스 붙인 거. 자, 얘네 세 개 곱해서 마이너스를 붙인 게 마이너스 오야. 그러면 그냥 곱하면, 곱하면 얼마 된다는 소리야? 오가 된다는 소리야. 자, 얘부터 해볼게요.
얘가 사 빼기 i 제곱이죠. 그럼 저게 얼마야? 저게 딱 오거든? 그럼 c가 얼마일까요? c는 일이 돼야겠죠. 일. 그럼 일단 c 나왔네. c는 일. 자, 그 다음에 지금은 a랑 b도 다 구해야 되는 거죠. a부터 구해보겠습니다. a는 세 개 더해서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맞죠? 자, 세 개 더하면 얼마죠, 얘는? 오입니다, 또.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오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마지막 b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곱해서 그대로 들어가는 자리. 자, 얘네 둘이 곱하면 오고요. 얘네 둘이 곱하면 이 뿔 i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랑 곱하면 이 마이너스 i. 요게 구인데 요거는 그냥 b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 b는 구, c는 일, 답은 오입니다. 오. 여기까지 하면 우리 삼 차 방정식의 켤레근까지 다 했고요. 덮지 마시고요, 책.